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국예술문화 보석공예 명인입니다. 제가 이제 퇴직을 하고 보석업을 했었어요. 구십일 년도부터 액세서리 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이제 남대문에서 일을 하다가 거기에서 이제 그 제품들을 가지고 한국 공예의 어떤 선이나 재료, 그런 색감을 기반으로 해서 한국 공예를 국제화 현대화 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독자적으로 연구하고 개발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의 이제 명인 칭호까지 받게 됐습니다. 음, 제가 지금 현재 한국예총의 김상실 보석공예 명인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오랫동안 터득하고 갈고 닦고 배우고 익혀서 지금 쌓아놓은 기술들을 올바른 제자를 좀 육성을 해서 이 제자들로 하여금 저는 기술을 가르치고 그 더 나은 디자인들이나 이런 것을 더 그 젊은 제자들이 더 많이 개발해서 이 분야가 넓어져서 국제미도로 더 뛰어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돼야 되겠는데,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좀 배워서 자격증도 받고 그 자격증을 가지고 문화센터 같은 강의도 하고 선생님 소리도 듣고 하면서 가-, 저랑 같이 작품 세계를 열어갈 그런 제자를 찾는데, 뭐 그렇게 젊고 먼 제자를 못 만나고 이제 요즘 중년의 그런 그 부인들 몇 분들이 이제 취미 겸해서 배운다는 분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정말로 디자인도 전공하고 역량 있고 앞으로 제이의 제 제자로서의 어떤 명인 도전까지 할 수 있는 제자를 좀 길렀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